내가 진짜 이런 내가 굉장히 클린한 사람인데 이런 인간들 때문에 못 살아요. 아유 뭐야 클라 오디오 이 빨 거 진짜. 에휴 지. 에이 이거 안 돼? 아 이거 반칙이잖아. 안 되는 거는 뭘 딱이야. 딱은 딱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이런. 그렇지 딱! 딱은 무슨 딱 딱. 아이 예병 씨. 딱! 딱! 아우 저 호민기 그지 쓰레기 같은 기술을 써. 아유 씨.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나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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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스 염병 씨. 제발요. 김치다 이 자식아. 숙이고 호민기 하겠지? 호민기 나살 문스. 아 저놈의 호민기 빨까. 아, 저 왜 맞는 거요? 아, 저 어섹스 어섹스. 이것도 안 맞네? 이것도 안 맞아? 뭐 맞는 게 없어. 아주 그냥 맞는 게 없어요. 맞는 게. 백대시 앉아. 안 왔네? 아 그런 스타일이구나. 아 너 그런 스타일이야. 그렇지 네가 그렇지 뭐. 이거나 먹어. 이것도 먹어. 나이스 반격기. 예라 이 자식이. 앉아. 안 왔네? 왜 안 앉아? 나살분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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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떼! 떼! 그놈의 떼! 그거 안 걸려 임마. 이것도 안 걸려. 통손 오다가 섹스. 아우 무슨 맨날 잭스야. 아 왜 잠깐만. 아우 씨. 아 진짜 저 너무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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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단. 좋았어. 여기서 내밀어. 안 내미네. 앉아. 따. 아우 패턴 봐 패턴. 나라 Shall we dance. 따. 그놈의 떠하다 뒤지는 거야 아주 그냥. 빨거. 통손 오다가 안 맞네요.
아, 저거 진짜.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좋았어. Nice. 이런 다음에 하단, 하단. 그렇지. 호민기? 호민기? 호민기 하겠지. 호민기 하겠지. 호민기. 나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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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샬 문시. 어디 그런 쥐스? 아, 처음에 딱. 오케이. 예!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가자. 이런 다음에, 이런 다음에 나락! 나락! 뒤져줘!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그딴 거. 에? <laughs> 아, 또 만났네. 아, 잉조씨는 격겜밖에 안 함? 무슨 소리입니까? 저 종합 게이머예요. 저 공포 게임도 하고 똥 게임도 하고 격투 게임도 하고 격투 게임도 하고 스파도 하고 킹오브도 하고 철권도 하고. 에? 얼마나 많은 다양한 다양한 장르. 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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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러다 초풍한테 맞고. 선생님 저요? 또 한번 달려야지, 달려야지, 달려야지. 이런 다음에, 이런 다음에 나, 어? 이게 안 되네? 이런 다음에, 이런 다음에, 이런 다음에, 이런 다음에 나, 아, 나락이 안 나가냐? 악마의 손? 악마의 손. 이거 어떻게 막았지? 형님? 아우, 씨부레. 살려줘. 살려줘, 임마. 여기서부터 나의 시작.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요! 예! 오케이! 이게 바로 나야. 이게 바로 나라고. 봤어? 하단을 긁어. Oh, shut the fucking? Oh, shut the fucking? 예! 너는 그 뭐야, 그걸 안 막는구나, 하단을. 어? 하단을 안 막는구나. 막으려고 하면 맞는구나. 하단 안 맞는구나. 반격 퀴스! 와야지. 달려와, 달려와. 오, 그런 짓. 어머, 어머. 아, 형님. 아유, 뭘. 너 자꾸 잡으면 나도 잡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형님. Nice. 뒤졌다, 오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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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런 다음에 나락! 나락! 나, 어머? 살려주세요. 그만 때려요. 하단, 하단. 아유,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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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할 뻔짜. 이건 안 뻔해. 달려와, 달려와. 한 번만, 한 번만. 앉아라. 그렇지. 앉지 마라. 예이. 떠! 떠야지, 떠, 떠, 떠야지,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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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아유, 씨발. 잠깐만요. 김치. 자, 사진 찍읍시다. 김치. 찰칵. 에?
너의 공격이 다 보여. 느려.